하나님이 약속한 거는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어요. 시간이 길고 짧은 거, 하나님의 시간은 길고 짧지만 우리가 길고 짧은 거지 하나님의 시간은 하루가 천년, 천년이 하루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왜 응답 안 해주나, 하나님 응답 안 해주고 약속 안 지킨 것 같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미쁘시기 때문에 다 이루어 주신다. 그러니까 믿는 도리는 성경 이거 한 권이에요. 여러분이 죽을 때까지 뭐 붙들고 가면 돼? 이거 붙들고 가면 돼요. 걱정할 게 없어요. 그런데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그랬어. 말씀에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 삶에 천명의 소망이 있어요. 여기 소망 이만큼이야. 그러니까 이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근데 맨날 소망이 왔다 갔다 해. 여러분 여자고 남자고 고집, 그건 고집이 있어야 돼요. 믿음의 고집이 있어야 되고 영적 배짱이 있어야 돼. 천명하면 그걸 이루기까지 배짱이가 쫙 끌고 나가면 이루어져 안 이루어져? 이루어져요. 거기에 뛰어드는 종들이 축복을 받는 거예요. 천명하면 우리 개인과 아니라 누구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천명이 되는 거야. 하나님 나라가 확장된 거야. 그럼 하나님의 그 축복을 누구에게 주셔요? 하나님 여러분에게 흘러가게 하셔요. 똑같은 상황, 똑같은 시간, 똑같은 여건 하에서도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면 그 기업의 축복이 우리에게 흘러오는 것이 이게 방법이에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말씀을 기준 삼고 소망의 도리의 소망, 우리의 비전을 굳게 잡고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움직이지 말고 소망에 굳게 잡자. 그러니까 말씀 믿는 도리에 딱 세워놓고 이거 흔들리면 안 돼, 여러분요. 그 다음에 히브리서 12장 16절 말씀이 음행하는 자와 혹 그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되는 자가 없도록 살피라. 요 25절부터 끝절까지가 이 말씀이에요. 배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시하게 저 에서같이 장자권 팔지 말라는 거예요. 팥죽 한 그릇 때문에 팔아먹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배고프다고 돈 없다고 주일 예배 팔아먹는 사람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요. 알바하러 가라고 10만 원 벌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귀한 시간에 장자권 팔아먹지 말라는 거예요. 구약의 장자권은 뭐냐? 맏이라는 뜻도 있지만 맏이라는 것은 구약에는 떡이 4개가 있어. 장자에는 3개가 가요. 떡이 4개가 있으면 6개가 있다면은 형제가 3명이야. 그럼 2개 2개 나눠야 되는데 장자에게는 4분의 3을 줘요. 또 영적 권세가 장자에게 가요. 그러니까 장자권이라는 것은 말할 수 없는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야곱이 팥죽 한 그릇 갖고 해도 살라고 애를 쓴 거예요. 그럼 여러분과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에서같이 배고프다고 팔아먹어요? 에서는 여러분요, 아벨과 가인도 나와요. 가인도. 가인이 어떻게 했어요? 아벨은 어린 양으로 제사 드렸어요. 하나님 받으셨어요. 저는 열심히 방법을 몰라갖고, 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하나님에 나갈 때 가죽옷 입었잖아요. 가죽옷 입을 때마다 짐승이 있어 없어요?
맨날 그리고 나갔거든. 그러니까 아벨은 봤어. 아버지가 예배드리러 하나님의 갈 적마다 짐승 하나하나 죽여갖고 그 가죽옷을 입고 피를 뿌리고 가시더라. 나도 그렇게 드렸어. 그럼 가인은 열심히 농사지어 갖다 드렸어. 그럼 하나님 방법이 어떤 게 옳아요? 아벨같이 아담과 하와가 나가는 방법 그대로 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교회 신앙생활은 단순해요. 따질 거 없어요. 그냥 하는데 따라가면 돼. 내가 점점 더 목회하다 보니까 기도도 짧아지고 아주 단순해요. 그냥 믿으면 돼. 한번 그냥 믿으면 돼. 할 수 있는 건 순종하고 할 수 없는 건 신뢰 영역이에요. 우리 영역 아니에요. 계속 바라보고 신뢰 오늘 11장에 나갈 때 11장에 나갈 텐데 바라보면 나 순종이 바뀌어요. 이건 하나님 하시는 일이에요. 이런 정도 내시기 바래요. 그런데 장자가 명분을 팔아서 왜 망령된 자가 됐다잖아요. 하나님 영역에서 이탈된 거예요. 그러면 다시는 하나님께서 돌아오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도의 삶이에요, 여러분. 38, 39절 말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에 그를 기뻐 아니하시리. 의인은 믿음으로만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만 이 신칭의예요. 그런데 또한 조건이 두 개가 나와. 뒤로 물러가면 하나님의 마음이 뭐 하신다는 거예요? 기뻐하지 않는다는. 믿음 생활은 뭐예요, 그러면은? 의인은 믿음으로 살고 뒤로 빠꾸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기도 생활하다가 예배 시간에 기분 나쁘면 안 나오고 이러면 돼, 안 돼? 누가 안 기뻐하신대? 하나님이 안 기뻐하신대요. 39절 말씀. 우리는 뒤로 물러가면 멸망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다. 얘기했잖아요. 하나님과 대제에서 연결해놨어요. 근데 기분 나쁘고 바쁘다고 안 나와. 그럼 하나님과 분리돼 안 돼? 분리되잖아요. 이것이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우리는 어떻게 다른 데가 있어. 과녁 비껴나갔단 말이야. 비껴나가면 하나님이 부르면 들려 안 들려? 하나님의 기지국 안에 들어있을 때에 전파가 터져요, 여러분. 하나님은 들으시고 얘 누구야 하면 들으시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뭐 한다는 거예요? 의인은 오직 뭘로 산다? 믿음으로 살리라. 두 번째 뭐가? 뒤로 빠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물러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지키려면 믿음으로 살리라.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11절에 그러므로 한 거야. 그러므로. 근데 11장에 우리 책에는 없어요. 그럼 원문에는 그러므로 앞에 게 전제하에 그러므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1절 말씀. 믿음은 바라보는 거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증거니라. 그랬어요. 볼 수 없는 게 믿음은 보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 많이 했잖아. 이걸 외워두세요. 믿음은 바라보는 실상이요. 그래서 실상은 뭐냐면 이 뭐랄까 토대, 확증, 기록, 전광판이라는 걸 딱 믿음은 바라보는 실상. 그래서 우리가 정해놓잖아요. 보이지 않는 증거니 확실한 사실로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증거.
확실하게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늘 얘기가 믿음은 순종할 것은 순종하세요. 일단은. 그런 다음에 할 수 없는 것은 무슨 영역으로? 신뢰 영역으로 놓고 그림판으로 두고 실상으로 두고 계속 기도하는 거야. 그러면 할 수 없는 이 신뢰 영역이 순종할 수 있는 영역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것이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회 가서 설교 듣고 뭐하고 뭐 갔다 와서 이 차원이 아니라 확실한 믿음을 가져요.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걸 바꿔주는 확실한 사실이다. 확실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래서 엘렌코스라 그래. 똑같은 증거인데. 1절에 있는 것은 엘렌코스예요. 확실하게 보여주는 사실이다. 이 뜻이에요. 그럼 믿음 생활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렇게 한다면 사실이 이루어져 안 이루어져? 이루어져요, 여러분요. 그런데 우리는 아이 그거 황떼게 뜬구름 잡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가 말씀 앞에 깨달아진 거 딱 세워놓고 계속 따라가시면 돼요. 뒤로 물러가지 않으면 돼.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하고 나가면 이것이 신뢰 영으로 순종이 바뀌거든요. 이거를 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1차원의 세계, 2차, 3차, 4차 세계원. 그래서 여기 영미 그룹 쪽에는 경험론을 주장했죠. 그리고 그 다음에 대륙에는 뭐야? 이성론. 근데 우리 지금 3차원의 세계는 뭐냐? 계시 말씀이거든요. 4차원의 세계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요. 믿음의 세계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내 걸로 만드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2장 14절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것을 알 수 없나니 그런 일은 영적인 분별되기 때문이라. 육에 속한 사람은, 그러면 쉽게 육에 속한 사람, 예수 안 믿는 육신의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그럼 누가 해? 맨날 지가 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영적인 사람은 이 안에 누가 들어있어요? 성령님이 계셔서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말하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누굴 지배받아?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을 영적인 분별력 있는 사람 이렇게 말해요. 그럼 내가 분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누가 분별을 해? 하나님이, 성령님이. 그러니까 우리가 육에 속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예수 믿기 전에는 막 자기 맘대로 막 했어. 그런데 고백하는 거예요, 여기서요. 나는 옛날에 그랬지만 지금은 누구 사람이야? 하나님의 사람이 영적 분별력으로 싸워 나갔다? 이거예요, 여러분요. 여러분 영적 분별력 있으셔야 돼요. 아까 앞전에 말했잖아요. 그러므로 전제하에 합당하게 만드셨다는 거 하나님께서.
내 발언권 다 허락했다는 거야. 옛날에는 기도도 대신해주고 예배당도 대신 드려주고 했는데 이제는 다 하늘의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마음껏 나가 기도할 수 있으니까 기도로 공급받고 말씀으로 기준 삼고 저 장자권에서 같이 팥죽으로 믿음 팔아먹지 말고 똑바로 믿어. 그 전제하에 믿음은 볼 수 없는 세계를 볼 수 있게 해주신다. 대단한 거예요. 이건 선포예요. 외워두세요. 앞에 거는 지키고 11장 1절은 선포예요. 볼 수 없는 거 나 보게 해주시옵소서. 천명을 주시옵소서. 우리 그리고 선포하는 거야. 그럼 그림판이 어떻게 나중에 확실한 사실 순종의 영으로 바뀐다, 이 뜻이에요. 우리 2절 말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의 선진들, 이 증거는 마르테리라서 마르투스, 순교자의 어원이 마르테리아 이거예요. 증거. 이건 무슨 증거냐? 하나님이 도장 꽉 찍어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 생활 열심히 하고 정말 죽으라고 믿고서야 아까 앞에 같이 믿음의 담력으로 기도로 말씀으로 저 장자권 안 팔아 애무나 버티고 견디면서 쭉 가기만 하면은 뭐예요? 하나님이 마테로 도장 찍어서 인정해 주신다는 거야. 하나님 인정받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아 우리 목사님 좋아 나빠 뭐 할 수 있지만 난 누구한테 인정받아야 돼? 하나님에게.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봉사와 헌신은 누구에게 드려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할 때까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로써 누가 믿음의 선진들 순교의 자리에 갈 때까지. 순교는 절대로 자신이 못해요. 누가 인정해야 해? 하나님이. 12사도가 다 순교예요. 결국은 누가 인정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믿음 생활 누가 인정해야 돼? 하나님이 인정해야 돼요. 오늘 이 시간에 예배 들어갈 때 하나님이 땅땅 도장 찍는 역사가 일어나야 돼. 근데 우리는 나 갔다 왔어. 아침에 일부 예배 한 번 갔다 왔어. 이거 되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요. 우리는 예배 시간마다 도장 찍어야 돼. 믿음의 증거를 얻었나니 하나님의 인정해서 오늘 예배 오케이 사인 떨어져야 돼. 근데 내가 데리고 와. 하나님과 상관없이. 그래서 구약의 그림자 모형 붙들고 이끄는 신앙이에요. 아까 같이 대신 기도해달라고, 대신 예배 드려달라고. 왜? 담력을 얻어놨는데 휘장을 다 찢어버리고 지성소에 마음껏 들어갈 수 있어서 발언권을 허락하셨는데 왜 기도 못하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담력을 이거 다 이뤘어요. 지성소 다 찢어내고 마음대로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권세 허락하셨어요. 마음껏 기도하셔서 믿음의 선진들이 마테로 하나님께 인정받듯이 이런 정도씩 말해라고요. 우리는 증거가 앞에 거는 엘렌코스, 이거는 마테르라 그래요. 그래서 이것은 영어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인정했다 그래. 인정하셨다, 인정받았다 이렇게 나와요. 그럼 우리도 신앙생활 예배 시간이 기도가 누구한테 인정받아야 돼? 하나님이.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와서 다다다다 휙 가르지 마시고 하나님의 인정받을 때까지 하세요, 여러분요. 시간이 맞아. 마음 똑같아요. 똑같은 24시간인데 그러나 하나님 백성들은 카이로스로 살아 했잖아요. 36까지 살 수가 있거든요. 똑같은 24시간을 뭘로? 하나님의 시간을 바꾸는 거예요. 그 짧은 시간을 타이트하게 딱딱딱 잘라가면서 기도 시간으로 하나님으로 바꾸는 훈련을 하는 것이 기도 생활이에요, 여러분요. 그래서 크로노스 똑같이 흘러가는 대충 사는 인생이 아니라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으로 바꿔서 살 수 있는 종들 되시기 바래요. 여러분 창세기 5장 24절에 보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며. 에녹은 죽지도 않고 그냥 가셨어요. 그렇다고 육신이 죽은 게 아니라 우리 지금 신약 버전하면 영이 살아서 그냥 천국 가있다 이 소리예요. 21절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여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장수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기억할 것이 뭘로 300년 동안 뭐함으로? 동행함으로. 동행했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아까 아침에 말했지만 장자권 팔아서 내가 돈 때문에 예수 팔고, 가인같이 화가 나서 팔고, 기분 나빠서 팔고, 기분 나빠서 주저앉고, 상처 입었다고 안 나오고. 그러면 300년을 동행한 에녹같이 자녀 여기 앞에 누가 낳고 낳고 뭐 어떻게 살았더라 했는데 이 낳고 낳고는 뭐예요? 그 당시에 자식 많이 낳는 게 축복이 다산의 축복. 인구가 적을 때니까 하나님 자녀를 많이 주는 게 축복이에요. 그 당시에 다산의 축복. 그 빌잖아요. 자식 많이 달라고. 그때 그 당시에는 지금도 마찬가지로 애기를 너무 안 낳는데 다산이 축복이거든. 그러니까 에녹은 뭘로? 300년 동안 뭐함으로? 동행함으로. 동행. 하나님과 같이 가는 거. 여러분 신약시대는 성령 받고 쭉 300년 동안 흔들리지 않고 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천국까지 가는가? 천국 가고 나머지 축복을 주셔 안 주셔? 주셔요. 근데 동행을 못해서 그래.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 믿음 생활이다 이 뜻이에요. 쭉 내려가셔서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나와요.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누가복음 18장 11절 12절 바리새인 서서 따로 기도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 곧 토색과 불의와 간음하는 자 같지 아니하고 세리와 같지 아니하고 감사하나이다. 하나님의 기준이 이거예요. 토색, 불의, 간음, 세리, 저 세리, 삥땅 따먹는 저런 사람 같지 않대. 그래서 감사하대. 12절 말씀. 나는 아래에 두 번 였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11절 드렸다는 거예요. 대단하죠. 아, 그 사람 신앙 참 좋아. 우리는 그렇게 볼 수 있어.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을 기준이 아니에요, 여러분요. 여러분 자녀가 아들, 딸 있어. 걔가 저거 다 지키고 하면서도 우리 아버지 아니요 하는 건다고 아들 아닌 거 아니잖아. 그죠? 다 지키면서도 아무리 잘못해도 자녀 아니야? 자녀예요. 그 다음에 14절 말씀. 세리는 멀리 서서 눈을 감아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서 죄인이다. 누구 같이 해야 돼요?
하나님이여 시작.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요거 한마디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는. 근데 우리는 뭘 많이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15절 말씀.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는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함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낮추는 자는 높이니라. 뭐뭐 했다가 아니라 내가 뭐예요? 죄인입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여기에 하나님과 연결이에요. 연결이에요. 코드가 여기 맞아야 돼. 근데 우리는 뭘 해야 되는지 알아요. 하나님 헌금 노트 못 가요. 어떤 분은 나 교회 가래 돈이 없어 안 간대. 맞아 틀려? 아니에요, 여러분요. 하나님 백성들이 12제자가 오병 기적을 일으켜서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킨 다음에 어디 가셨어요? 풍랑을 막 걸어가시니까 제자들이 놀라갖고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그러니까 요한복음 6장 28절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을 하오리까? 우리는 뭘 해야 되는 줄 알아요. 그런데 29절 말씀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름을 믿는 것이 하나님 일하는 것이니라. 뭐 제일 먼저 뭐 하는 것이 하나님 일이야? 믿는 거, 믿는 거 그대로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정받기 위해서는 뭐 해야 돼? 믿는 거예요, 믿는 거. 세 번째가 뭐예요? 3절 말씀. 이게 결론이에요. 믿음은 바라보는 실장, 전광판 같은 그림판인데 그것이 증거. 반드시 그것이 사실로 나온다. 이거 확실한 증거다 말씀하셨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신뢰 영역이 순종으로 바뀌어서 이루어진다 이 뜻이고, 그래서 선진들도 그렇게 했더니만 누가 인정했어요? 하나님이 인정해 주더라. 그래서 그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여기 영어 성경에 더 믿음이다, the faith가 나오는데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그 모든 세계가 그러면 우리는 뭐 창세기 1장에서 카오스 시대 말씀이 명하니까 뭐가 됐어요? 코스모스 우주가 보였어요. 그럼 1차원, 2차원, 3차 세계까지 다 보였어. 근데 믿음으로 모든 세계는 코스모스라고 안 쓰고 아이온을 써요, 여러분요. 코스모스는 눈에 보이는 세계예요. 그럼 아이온의 세계는 어디예요? 볼 수 없는 세계까지. 그러니까 공간과 시간적인 이 공간을 다 초월한 것이 아이온이에요, 여러분. 그럼 아이온에서 나온 아이온은 모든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주는 우리가 안 하니 그랬어요. 그럼 우리가 믿음 생활은 뭐예요? 아이온의 세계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할 수 없는 것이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뭐 할 수 없는 것이 할 수 있게 된다. 말씀으로 지어준 줄 아나니 그랬어요. 그러면 유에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야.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께서 태초에 뭐야? 말씀 있습니다 하고 그게 뭐야? 하나님의 영이 수면을 운행하시더라. 1장 3절에 보니까 말씀하시되, 뭐 하나님 말씀하시되.
구약 우리 옛날 버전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가라 이름 아니죠, 우리죠? 한번 가라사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으셨어요. 빛이 있으라 이게 빛이 있었고, 말씀으로 뭐가 있으라 이게 있었고, 다 뭘로 지었어요? 보이지 않는 세계. 이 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말씀이에요. 이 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말씀. 그러니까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야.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야. 그 믿음만 있으면 모든 세계가 뭐가요? 무에서 할 수 없는데 할 수 있는 일이 대한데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해요. 보이지 않는 것은 나타나 말명이 된 것이 아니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믿음의 세 절 외우세요. 한번. 믿음은 바라보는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증거다. 실상 정확한 보증수표고 그거 사실로 이루어진 것이 엘렌코스 증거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믿음의 선진도 이것으로 하나님께 인정받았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보이는 세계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없는 영적 세계로 말미암아 할 수 없는 일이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 10장 19절로 가서 합당한 생활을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믿음의 담력 주었으니까 나가서 어떻게 마음껏 기도해서 하늘의 능력을 공급받아라. 두 번째 뭐예요? 말씀의 기준 삼아서 어떻게 해라? 좌로나 우로 흔들지 아니하고 반드시 이루어질 걸 믿고 소망의 비전을 해서 달려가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였었어요? 저 장자권 에서같이 팥죽 한 그릇으로 팔아먹지 말고 절대로 배교하지 말라는 거야. 왔다 갔다 하지 말라는 거야. 한번 오늘부터 직진하자. 그러니까 믿음 생활은 뭐예요? 오직 믿음으로만. 믿음은 뭐예요? 뒤로 물러서지 않는 것 한번 해보세요. 믿음은 오직 믿음으로만, 의인은 믿음으로만 살자. 하박국 2장 14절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의인은 뒤로 물러서 안 물러서? 안 물러서니까 의인은 전진만 하는, 직진만 하는 거예요. 전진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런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드려요, 여러분요.